힘들었지? 나와요. 이거 무키요. 울지도 않고 잘하고 있어요. 응? 잠이 와? 에, 괜찮아, 괜찮아. 처음이라서 낯설어서 그래. 무키 잘하고 있어요. 우리 아기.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준 성모 생일 축하합니다. 오, 소원 비세요. 잠깐만 아빠 소원 빌고 끄세요.
저기 손 빌어. 손 빌어. 잠깐만.
<laughs> 자, 후 불어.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우리 아들 딸 보자.
안 는데. <laughs> 뭐야? 유진이 뭐 하세요?
유진 씨 왜 안 울까요?
아까 엄청 악 썼는데.
뚝 하셨네요. 우리 이준희 씨가. 아빠 너무 싶지만 웃기 위해서 안 우는 거야. 웃지 마, 이런 집이야. 아빠도 잘 울지, 무키야. 잘 울지 마. 아빠도 울고 싶어. 이준아, 빨리 먹고 쑥쑥 커서 아빠랑 축구하러 가자. 응? 사랑둥이 많이 먹고 빨리 크자. 알지? 쭉쭉쭉.
이준이 뭐예요?
내가 매요.
아빠랑 들으세요?
네.
아빠가 분유도 먹이고 드름도 시키고 우리 아빠 멋지다. 준이 드름해. 폰 보지 말고. 김미준, 김미준. 아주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군요.
이준아, 들어가자. 잘하고 있어요, 우리 아들. 사랑둥이. 응. 응? 왜 니 오니까 딱 나? 응? 응. 응? 응.
준이 아빠랑 잘 노네.
응. 응?
아빠가 육아휴직 해야 되겠다, 준아.
응?
응?
준아.
준아.
응? 응?
응.
응?
준준?
응? 응?
음? 됐어요. 이제 뭐. 아이고, 이준이 오늘도 잘해요. 아이고, 등도 따뜻하게. 등 떼봐라, 이놈 자식아. 그 국수 나온다, 국수. 잘하고 있어요. 팔을 또 왜 이래요? 아이고, 멋있네요, 이준 장군. 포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빠가 해줘서 편안한갑다.
그래요. 아이고, 잘하시네. 그만해요. 자, 들어갑시다, 이준씨. 올라갑시다. 자, 올라갑시다. 잘했어. 아이고, 뜨겁다. 아이고. 아이고.